안녕하십니까. HYedu 돌아온 쾌남, 드디어 복귀한 쾌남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 4일 수요일이에요. 이제 제가 일전에 공지드린 대로, 말씀드린 대로 제가 5월 4일 오늘부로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이틀간 중간중간에 제가 여건이 닿는 한 이전처럼 수목금 수업을 나갈 거고요. 그 동안은 수요일, 금요일, 특히 수요일날은 교재, 금요일날은 일전의 수업처럼 매일 기출풀이를 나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교재, 이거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필기 요거죠, 그죠? 요 교재를 나갈 거고요. 오늘은 일반 기계 말고요. 먼저 너무 생소한 내용부터 들어가시면 힘드시니까 먼저 자동차 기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관에 대해서 먼저 섹션 1 기관 성능에 대해서 먼저 짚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아유, 이렇게 하니까 제가 기능사 첫 교재 나갔을 때 흑역사가 기억나네요. 제 강의의 첫 번째 강의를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건데, 정말 그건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삭제를 할까 말까도 정말 고민했는데 그래도 저의 흑역사라는 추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강의를 너무 못했어요. 그래도 그렇게 저의 처음이 있었기 때문에 강의가 지금까지 이어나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강의로 이 두 번째 권인 이 산업기사 필기 요 책으로 좀 더 나은 강의로 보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잡설 그만하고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 기관 성능 가겠습니다. 1. 기관의 개요. 기관이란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을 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기관이란 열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변환을 한다. 이 내연기관, 외연기관이 있다. 기본적인 것만 설명드릴 거예요. 이 내연기관은 기관의 내부에서 연료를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으로 기관 내부에서 동력을 발생키기 위한 에너지를 직접 얻기 때문에 내연기관이라고 한다. 외연기관, 외부에서 열에너지를 발생을 합니다. 이 내연기관과 다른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외연기관이다. 이해가셨습니까? 외부에서 기관을 구동시키기 위한 열에너지를 생성한다. 외연기관. 됐죠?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거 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작동 방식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이 사행정, 이행정 정말 제가 마르고 닳도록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너무 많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행정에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 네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럴 때 크랭크 샤프트가, 크랭크 축이죠? 크랭크 샤프트가 2회전하는 기간을 말합니다. 1회전하는 거는 2행정이고요. 4행정은 2회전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예, 흡기행정 다 이전에 다 설명을 드렸었어요. 제 강의를 보시거나 아니면 저 혼자서 공부하셨던 분들도 흡기, 압축, 폭발, 배기 중요하다는 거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흡기행정은 이 배기 밸브는 닫히고 흡기 밸브가 열려서 실린더 내로 혼합기가 유입된다. 이때 피스톤은 하사점까지 하향 운동을 한다. 우선 말로만 먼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압축행정이 무엇이다? 압축은 바닥 찍고 나서 다시 올라갑니다. 이 흡기 밸브, 배기 밸브가 모두 닫혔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혼합기를 압축하겠죠. 올라가면서 쭉 압축하겠죠? 그러면 온도 압력이 상승할 겁니다. 예, 그림 있어요. 우선은 흡입행정할 때 여기 흡기 밸브 열리니까 막 혼합기 들어오죠. 그죠? 공기 들어옵니다. 밸브가 열리면서 그 가득 차면서 밑으로 쭉 쭉 밑으로 내리죠. 그럼 하사점 찍었습니다. 찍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요번에 닫아요. 닫으면서 이제 이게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게 압축이 되겠죠. 그죠? 압축이 되면서 온도 압력이 상승합니다. 그런가 동시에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하냐? 빵! 터집니다. 이 불꽃 점화를 기준으로 빵 터져요. 터지면서 동력 행정이 일어납니다. 이 폭발적으로 연소가 일어나며 이로 인해 압력과 온도가 급격히 상승한다. 이 피스톤이 하사점까지 밀려 내려오면서 이 피스톤과 연결된 크랭크축을 회전시켜 동력을 발생시킨다. 뭐 다 간단한 거죠. 기본적인 원리 그림으로 보시는 게 더 편해요. 이 배기행정 가겠습니다. 하사점에서 배기 밸브가 열려 연소가 완료된 배기가스를 배기 매니폴드, 배기 다기관이라고 하죠. 그죠? 이 다기관을 통해 외부로 방출된다. 밖으로 나갑니다. 남아있던 놈들이. 그리고 피스톤이 상향 운동을 하여 배기가스를 배출시키고 상사점에 도달함으로써 처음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쭉 해서 도달을 해요. 그쵸? 도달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고 나면 다시 어떻게 돼요? 배기밸브 닫히면서 흡기밸브가 열립니다. 계속 또 들어와요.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쭉 하면서 혼합기가 유입되고 꽉 차지요? 그럼 여기서 닫히고 쭉 압축시킵니다. 압축시키면서 여기서 온도 압력이 상승하면서 막 터졌어요. 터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터진 힘으로 쭉 밀어요. 밀고 나서 다시 어떻게 합니까? 다시 배출을 시키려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공기 빠지겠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 이해 가셨습니까? 그림으로 이해하시는 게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음 가겠습니다. 사행정 기간의 장점과 단점. 이 장점, 단점 이것도 어마무지하게 설명드렸었어요. 간단하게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잘 숙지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사행정, 이행정의 차이점 그리고 특징을 비교해 주시는 게 더 좋다는 거.
네튜브 저희 카페에도 많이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따로 여태까지 많이 정리를 해놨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쾌남 그리고 모나미 선생님도 많이 강조한다는 거 알아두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봅시다. 장점, 각 행정이 완전히 구분되어 있다. 그리고 열적 부하가 적다. 그리고 넓은 범위의 회전 속도 변화가 가능하다. 최적 효율이 높다. 그리고 blow-by죠. 압축가스가 빠지는 거, 새는 거를 blow-by라고 그래요. 이 blow-by 현상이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는 가스가 없기 때문에 소비율이 적습니다. 연료 소비가 적다는 뜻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단점 가겠습니다. 단점은 밸브 기구가 복잡해요. 이행정에 비해서는 당연히 복잡하겠죠. 그죠? 그래서 정비가 필요하다. 그리고 부품이 많아 충격이나 기계적 소음이 크다. 소리가 큽니다. 그리고 폭발 횟수가 적음으로 실린더 수가 적을 경우 운전이 곤란하다. 이행정이랑 조금 이따 다 비교를 하시면서 보세요. 정반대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격이 비싸고 마력당 중량이 무겁다. 크랭크축 2회전에 1회 폭발 행정을 함으로 회전력의 변동이 크다. 탄화수소의 배출은 적지만 질소산화물 배출이 적다. 녹스라고 하죠. NOx. 그래서 녹스의 배출이 많다. 일장일단이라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사자성어 중에 하나인데, 일장일단. 한 가지의 장점이 있으면 다른 한 가지의 또 단점이 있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행정의 장점이었던 것이 뭐 이행정의 단점으로 보일 수도 있고, 사행정 기간의 단점이었던 것이 이행정 기간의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모든 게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 비교를 해주세요. 일장일단 있다는 거. 다음 갈게요. 우선 여기서 노트 하고서 행정 사이클 blow-by blowdown 현상이 있습니다. 요거는 굳이 설명을 드려야 되나요? 행정은 상사점에서 하사점 또는 하사점에서 상사점 간의 피스톤 직선 운동이다. 이 사이클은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1회 작동한다. 1회 사이클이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1회 사이클이라고 한다. Blow-by 현상이 무엇이다? 압축 또는 폭발가스가 크랭크 케이스로 새어나가는 현상. 이 가스가 새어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연료 소비율이, 그러니까 소비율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소비율을 줄여야지 좋은 건데 이 blow-by 현상이 일어나면 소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안 좋은 거예요. Blowdown 현상. 예, 폭발 행정 말과 배기 행정 초에 배기 밸브가 열리면 배기가스 자체의 압력으로 배기되는 현상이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 가겠습니다. 이행정 사이클 기간, 이행정 사이클 기간, 사행정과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1사이클 동안 크랭크 샤프트는 1회전한다. 아까 2회전이라고 했었고요. 사행정은.
그리고 여기서는 소기 및 압축, 동력 및 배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소기 및 압축, 소기 구멍이 열리고 크랭크실에 있던 혼합기가 실린더 내로 유입되고 이러한 신기의 유입으로 새로운 이 공기죠. 유입으로 인해 실린더 내의 연소 가스가 밀려서 배기가스로 배출이 된다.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냥 두 개 두 개 합쳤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인데 두 개 두 개씩 합쳐졌다. 너무 어렵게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 이거 언제 다 읽고 언제 다 새롭게 익힙니까? 그냥 사행정에 있던 네 가지가 두 개 두 개씩 묶였다. 간단하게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세부적인 거는 세부적으로는 들어가지 않을게요. 따로 문제를 설명 풀면서 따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디테일한 부분은 그렇게 설명드릴 거니까 우선 두 개씩 묶였다 라고만 알아두시면 돼요. 너무 어렵게 공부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제 이행정 기간의 장점과 단점, 이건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선 장점, 사행정 사이클 기간에 비해서 1.6에서 1.7배 출력이 발생한다. 더 힘이 좋다는 거예요. 크랭크 1회전에 1회 폭발이 발생하고 회전력 변동이 적다. 실린더 수가 적어도 회전이 원활하다. 크랭크 케이스 소기형은 밸브기가 없어도 되거나 있더라도 사행정에 비해 간단하여 소음이 적다. 마력당 중력이 적고 값이 싸면 취급이 쉽다. 오토바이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차냐 오토바이냐 그냥 간단한 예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배기가스 재순환 특성 때문에 질소산화물의 배출이 적다. 사행정은 탄화수소의 배출이 낮고 질소산화물이 높다고 했었죠? 여기선 질소산화물의 배출이 적다. 이행정 기간의 단점, 배기가 불안전하다. 그리고 효율이 저하된다. 짧기 때문에. 그리고 평균 유효 압력 및 효율이 저하된다. 그리고 피스톤이 소손되기 쉽다. 쉽게 손상되기 쉽다. 그리고 역화 발생, 그리고 마멸이 크고요. 그리고 탄화수소 배출 많고요. 그리고 연료 및 윤활유 소비율이 사행정 기간에 비해 크다. 사행정과 이행정이 차이점이 있다. 거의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책 교재로 나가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보세요. 앞서 설명드렸던 거에 요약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효율성, 행정, 그리고 연료 소비율, 회전범위, 출력, 실린더 수 다 차이점 읽어봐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행정과 내경비에 의한 분류. 제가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기능사 교재에서 설명드렸었어요. <coughs> 장행정 기간, 장행정 기간이라고 해서 이 실린더 내경 D보다 행정 L이 더 커요. D와 L 중에 이 행정이 더 길다. 그리고 이게 특징이 뭐냐면 회전 속도가 느리고 회전력이 크며 피스톤 측압이 작은 반면 기관의 높이가 높은 특징이 있다.
왜냐면 행정이 길다고 했으니까 높이가 큰 거예요. 정방행정, 정방행정 무엇이다? 같다. 내경과 행정이 같은 기간을 정방행정이라고 한다. 장행정, 정방행정. 그리고 단행정, 단행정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온다고 제가 이 over square라고 했습니다. 다른 거는 영어로도 모르셔도 돼요. 하지만 단행정 또는 over square 이렇게는 알아두셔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실린더 내경보다 행정이 작다. 아, 내경이 더 크다. 내경이 더 크다. 이거에 대해서 장단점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over square 요거 하나 놈이에요. 요거 한 놈의 장단점입니다. 피스톤의 평균 속도를 높이지 않고 회전 속도를 높일 수 있다. 흡기 배열 높일 수 있다. 엔진 높이 낮출 수 있다. 측압이 증대된다. 요 정도의 특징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디테일한 부분은 제가 문제 풀면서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다음 가겠습니다. 이 정적 사이클, 이 오토 사이클이라고도 합니다. 정적 사이클. 제가 정적, 정압, 복합 다 설명드렸었죠. 그죠? 이 정적은 오토 사이클, 정압은 압력이 일정하다 해서 디젤 사이클, 복합 사이클은 정압과 정적이 같이 혼합되어 있다 라고 해서 제가 사바테 사이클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 뭡니까? 정적, 부피가 일정하죠. 그죠? 그래서 정적 사이클이다. 여기 식이 많아요. 이 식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나옵니다. 이제 드디어 산업기사부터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풀면서 공식과 함께 설명드릴 거니까 한번 읽어봐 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 정압 사이클, 디젤 사이클이라고 했었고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압력이 일정하죠? 이 P가 압력입니다. 그래서 압력이 일정하다. 그림, 그리고 밑에 있는 내용 마찬가지입니다. 풀면서 설명드릴 거고요. 복합 사이클, 사바테 사이클이라고도 해서 정압과 정적 합쳐져 있죠. 그죠? 그래서 복합 사이클 또는 사바테 사이클이라고 한다. 됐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하니까 저는 기분이 좋은데 지금 14분이 <laughs> 넘어가는 순간 다들 지치시는 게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엄연히 산업기사에 처음에 문을 여는 거니까 너무 지루하지 마시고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예, 이런 사이클의 비교 바로 갈게요. 압축비 증가에 따라 열효율 증가한다. 오토 사이클은 압축비는 knocking으로 제한을 받는다. 압축비가 동일할 때 압력비가 증가할수록 단절비가 낮을수록 효율 증가한다. 열효율 크기는 5, 4D. 기억나십니까? 제가 몇 번 했었어요. 두 번인가 세 번. 제가 외울 때 5, 4D 이렇게 오버하면서 외운 적 있었죠. 그죠? 여기서 나옵니다. 또 열효율입니다. 열효율. 열효율의 크기는 오토가 제일 크고요. 사바테가 중간, 디젤이 제일 작다. 이게 이론 사이클입니다. 이론 사이클. 실제랑은 좀 달라요. 하지만 <coughs> 이론에 이거 하면 오사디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최고 온도와 압력에 의해 비교를 하면 디젤, 사바테, 오토사이클 이렇게 된다. 그리고 실제 기관에서는 가솔린 기관의 압축비가 낮기 때문에 사디오, 사디오, 사디오가 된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사바테, 디젤, 오토사이클 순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게요. 됐습니다. 이제 다음 넘어갈게요. 예, 불꽃 점화기관, 연료와 공기의 혼합비를 압축한다. 연료와 공기의 혼합기를 압축한다. 이 전기 스파이크에 의해서 스파크죠. 오랜만이니까 미쳤나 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 전기 스파크에서 불꽃이 빡! 그냥 아주 그냥 빡! 점화 연소시키는 형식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솔린 엔진, LPG 엔진, LNG 엔진 등이 이에 해당한다. 이렇게 불꽃 점화는 연료와 공기의 혼합기를 압축하는데 전기 스파크가 이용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압축 점화 기관, 얘는 공기만 압축합니다. 공기만. 아시겠죠? 공기만 압축해서 고온 500에서 550 요 정도의 온도에서 여기에 연료를 분사를 쫙 하면 자연착화 시키는 것으로 디젤 엔진이 된다라는 겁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적어놨어요. 이 착화에 대해서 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적어놨습니다. 이 공기 등의 산화제 중에 있는 연료 등이 가연성 물질의 불꽃이 붙어 연소가 개시된다. 연소가 시작된다. 발화 또는 점화라고 하죠. 그죠? 불이 딱 붙는다. 그게 개시된 현상, 이게 자연착화, 자기착화라고도 합니다. 아시겠죠? <coughs> 다음, 최근에 모나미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던 겁니다. 밸브 OHV, OHC, DOHC. 제가 이 부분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워낙 정말 모나미 선생님 그림까지 그리시면서 워낙 설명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OHV, overhead valve, OHC, overhead camshaft, 그리고 DOHC, 더블입니다. Double overhead camshaft, 이렇게 세 가지 너무 많이 설명을 저 또한 해드렸었고, 이 모나미 선생님 강의가 워낙 출중하게 잘 하셨기 때문에 그 강의 한번 이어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이 모나미 선생님 강의를 한번 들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간략하게만 설명드리고 넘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차피 깊이 있게 한 번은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흐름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알았죠? 아, 이건 요 정도가 되고 이건 요 정도가 된다. 흐름을 알려주는 강의가 되는 거고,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는 거는 모나미 선생님 강의, 그리고 매일 기출풀이 같이 제가 해드리는 거 실전 문제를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 강의가 초석, 그리고 거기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게 모나미 선생님 강의, 그리고 매일 기출풀이 요게 마무리, 파이널이 된다라는 거. 순서대로 공부해 주시면 한 2주, 3주만 공부하셔도 충분히 붙으실 수 있어요.
지금 남은 시점이 2달이긴 하지만 강의 몰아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한 2, 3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순으로 배우시면 된다라는 거 강조드리고 넘어갑니다. 연료 공급 방식 앞서 설명드렸죠? 가솔린, 디젤, LPG 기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솔린 기관은 이 연료와 공기가 혼합된 혼합가스의 불꽃 스파크에 의해서 폭발력으로 동력을 발생한다. 디젤 기관은 무엇이었습니까? 엔진 실린더 내에 공기만을 흡입하여 이 피스톤으로 고압축하면 흡입된 공기가 고온이 된 상태에서 연료를 분사하여 자연 착화로 폭발하게 되어 동력을 발생시키는 엔진이다. LPG 기관, 가솔린이나 경유 대신에 액화 석유가스 LPG를 주 연료로 가솔린 엔진에서처럼 불꽃 점화에 의해 폭발력을 얻는 엔진이다. 이해 가셨습니까? 간략하게만 짚어드려요. 여기는 공식입니다. 아, 이제 20분이 넘어가고 있어요. 빨리 해드려야 돼요. 이 기관의 성능 가겠습니다. 이 압축비. 압축비는 기능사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연소실 체적분의 실린더 체적인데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연소실 체적분의 행정 체적 플러스 연소실 체적입니다. 실린더는 두 개로 합쳐질 수 있어요. 행정과 연소실. 아시겠습니까? 잘 알아두세요. 이걸로 써먹는 공식 나옵니다. 숫자 주어지고요. 그리고 평균 유효압력. 평균 유효압력 나와요. 가, 이론 평균 유효압력 공식 있고요. P, 이거는 행정 체적분의 이론적 1 이렇게 나왔습니다. 도시 평균 유효압력 P는 행정 체적분의 도시 1. 그리고 여기 이론 평균이랬어요. 이론. 도시 평균이기 때문에 도시 1. 그리고 제동 평균이기 때문에 제동 1입니다. 행정 체적분의 제동 1. 똑같죠? 그죠? 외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내용은 한번 읽어만 주시고요. 제가 문제 다루면서 해드릴 거예요. 다음 마찰 평균 유효압력 뭡니까? 이게 마찰은 도시 1에서 제동 1을 뺀 거, 행정 체적분의 도시 1 빼기 제동 1, 요게 마찰 평균 유효 압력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력 가겠습니다. 마력은 제가 별표를 쳤습니다. 마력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1ps는 75kg 미터 per sec, 0.736kW, 632.3 kcal per hour, 1kW는 100.kg 미터 per sec, 1kcal는 427kg 미터. 단위까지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계산은 이제 계산이 많아집니다. 알았죠? 계산이 많아지니까 단위 조심하셔야 되고요. 공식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공식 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도시 1, 도시 1을 제가 형광펜을 안 해놨네요. 도시 1.
이건 제가 따로 뭐 설명드릴 건 없어요. 공식을 외우셔야 되는 거니까 이 도시일이라는 공식 봐두세요. 제가 다음 주 제가 문제풀이 시간 한번 만들 거예요. 알았죠? 어떻게 사용되는지 말씀 보여드릴 거니까 봐주세요. 나 도시마력 있습니다. 다 제동마력 있고요. 마찰마력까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마찰마력은 지시마력분의 제동마력. 지시마력에서 제동마력을 뺀 거예요. 여기 있죠? 도시 1에서 제동 1을 뺐을 때 마찰이 나왔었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찰마력은 지시마력에서 제동마력을 빼야 된다. 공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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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 공식 외워주세요. 이 연료마력까지 하나 더 밑에 공식 외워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아시죠? 제가 따로 설명드릴 거 없어요. 왜냐? 공식 문제는 공식을 본인이 외워주시고 함께 대입하고 단위 변환만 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끝났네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SAE 마력 그리고 토크와 마력 다 있습니다. 이것도 나옵니다. 세라고 하죠. 세. 세마력. 세마력이라고도 합니다. SAE 마력, 세마력. 그래서 이 마력에 대한 거 그리고 토크와 마력에 대해서 이것도 한 번은 다 봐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뭐 75 곱하기 60분의 W인데 이거를 4500으로 하고 이렇게 나와요 하는 거는 제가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변환이 되는지는 제가 다 보여드릴 거예요. 해당되는 문제로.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교재들, 이런 교재에 있는 공식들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거 하나만 설명드리고 빨리 후딱 얼렁 싸게 끝내드릴게요. 이 가솔린 기관의 성능 곡선도와 열 효율이 있습니다. 이 성능 곡선도가 무엇이냐? 회전력, 출력, 연료 소비율과의 관계를 나타낸다. 연료 뭐 요거는 이렇고 축출력은 요렇고 축토크는 요렇다. 그림. 이것도 그림 관련된 문제 나오면 설명드릴게요. 이 그림으로 해석을 하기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이 나오는 문제가 제가 다룰 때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동 열효율입니다. 제동 열효율. 이거 알아두세요. 형광펜을 칠했어요. 기관에 <coughs> 공급된 열 에너지분의 실제 일로 변한 열 에너지 곱하기 100입니다. 기관에 공급된 에너지가 뭐 한 1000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근데 실제 일을 한 건 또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에 대한 공식이 제동 열효율 공식이다. 이 기관에 공급된 열 에너지분의 실제 일로 변한 열 에너지 곱하기 100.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그냥 괜한 목이 터져 죽을 것 같아요. 네.
이 섹션 2도 하고 싶은데 솔직한 심정으로 이제 그만해야죠. 그죠? <laughs> 섹션 2는 다음에 다룰 거예요. 우선 문제 한번 다루고 섹션 2로 넘어갈 건데, 우선 오늘 금요일 다루었던 이 사행정, 이행정, 그리고 단행정 이런 행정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렸고요. 마력 계산하는 공식들 이런 거 다 한번 훑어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산업기사 1일차죠. 그죠? 산업기사라고 해서 무조건 산업기사만 이거 산업기사만 하는 사람들만 봐야 되나? 그건 아닙니다. 교재는 산업기사지만 기능사에 다 포함되고요. 기사의 일부분이기도 합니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긴 하지만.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 기출풀이까지 함께 겸용하면 좋다라는 거 강조하면서, 이 쾌남이 강조하면서, 아이고 25분 아주 그냥 끝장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5월 6일이죠. 대체 공휴일이네요. 대체 공휴일. 푹 쉬시면서 저와 함께 강의를 함께 해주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첫날이니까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유쾌, 상쾌, 오케이? 3박자죠, 그죠? 항상. 오늘도 이 저의 유쾌, 상쾌, 호쾌하고 이 명쾌한 강의 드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5월 6일, 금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